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이번에도 탈론이 지팡이 들고 있으니까 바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탈론 지팡이, 벨트 블리츠, 연운 룰루, 자, 이런 느낌으로 아이템과 유닛이 어울리면서 현메타의 빌드업에 좋은 유닛들을 가지고 오시면 굉장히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첫 번째로 나오는 아이템이 비에고의 근본 아이템인 총검, 이온 충격기, 보석 건틀렛 이런 느낌이 나온다면 그냥 머리 비우고 가시면 됩니다. 오, 일단 탈론 페어에다 사일러스. 자, 탈론이 이성이 붙는 순간 순위방어가 거의 됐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애니는 페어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고 나머지 일 원짜리를 좀 잡아줄게요. 피오라도 필요할 수가 있지만 당장에 사왕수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자, 일 코 이성을 붙이는 게 좋습니다.
천천히 놀아드리지.
공격이다!
자, 그럼 이제 지금 볼 수 있는 거는 애니 페어니까 기계 유망주 빌드업도 볼 수가 있고 아니면 그냥 황소부대도 갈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블리츠 리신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선이덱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그냥 탈론 지팡이를 빼주면서 리신 블리츠까지 잡아놓을게요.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자, 일단 첫 번째 증강체 같은 경우에는 다른 태생은 지금 메타에서 너무나 별로기 때문에 그냥 먹지 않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럼 먹을 수 있는 거는 고대의 기록 보관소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거 바로 까주는 게 좋아요.
전장의 빛이 되어드리죠.
먹을 수 있는 거 주문 투척자 아니면 무법자밖에 없습니다. 근데 애니가 페어니까 주문 투척자로 가는 게 좋아요. 자, 아이템도 지팡이가 두 개나 있고요. 자, 그러면 빌드업 자체를 갱플랭크 같은 거 지팡이템 넣어줬을 때 효율이 굉장히 좋으니까 갱플랭크는 버리지 않고요. 자, 차라리 이런 식으로 말파이트 나왔으니까 애니에다가 우세 빌드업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장에 사주문 투척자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기계 유망주가 나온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나왔기 때문에 우세를 넣어줬습니다. 비에고 덱을 가려고 했지만 탈론 이성이 붙지 않은 상태에서 주문 투척자 문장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엔 주문 투척자를 간다. 자, 갱플랭크 이성 좋습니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주문 투척자 문장을 먹었을 때는 조합이 굉장히 쉽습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그냥 주문 투척자만 사주시면 돼요. 처음에 기계 유망주 빌드업이 조금 세니까 그걸 이용해서 빌드업을 좀 해주고 후반 갔을 때 주문 투척자가 여섯 마리가 다 모이면 기계 유망주를 버려주시면 돼요. 자, 추가로 유미 알리스타까지 써주면 끝입니다.
여자의
자, 일단 소나페어에다가 알리스타까지 잡혔습니다. 전부 다 필요한 유닛이라서 잡아야 되는데, 자, 이 연승이 나왔기 때문에 삼 연승을 위해서 오 레벨을 바로 찍어주는 것도 좋지만 지금 창고가 너무 비싸가지고 오 레벨을 찍을 수가 없어요.
전쟁을 위해 만들어졌죠.
자, 일단 주문 투척자가 다 모였기 때문에 말파이트 리신 이제 빼주면서 자, 소나, 럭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딱 여기까지만 이겨주면 다음 턴에 알리스타 들어가면서 굉장히 세질 것 같은데 굉장히 센 사람을 만났어요. 자, 이러면 이제 연승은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이자를 못 보니까 레벨업 한번 눌러 놓을게요. 자, 그럼 이제 갱플랭크한테 아이템을 줬으니까 결투가를 넣어주면서 빌드업을 해주는 것도 좋기는 합니다. 근데 갱플랭크는 결투가가 그렇게 크게 중요한 유닛이 아니라서 넣을 수 있으면 넣고 아니면 말고, 자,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갖고 올 아이템은 사실 쇼진이나 블루 같은 거는 주문 투척자를 할 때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연운이 남으면 먹긴 하겠지만 그냥 방템을 먼저 준비하는 것도 좋아요. 자, 혹은 지팡이를 이용해서 이온 충격기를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자, 우선 룰루가 이성이 붙었으면서 기계 유망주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계 유망주를 넣어주고 이제 갱플랭크는 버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기계 유망주 빌드업을 할 때는 항상 기계 유망주 유닛한테 아이템을 주는 게 되게 세다 보니까 쇼진, 복원, 주문 투척자를 전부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자, 지금은 탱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주문보다는 알리스타를 활용해 줬는데, 자, 알리스타 대신에 럭스가 들어가면서 사주문을 받아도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어요. 자, 이 다시 삼만 좀 매칭은 좋았으면은 오 연승 때리면서 갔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애니 이성에다가 럭스 이성. 자, 이러면 이제 알리스타를 빼줘도 상관이 없는 거죠. 자, 이제 탈리아만 나오면 바로 육 주문이 들어가집니다. 그때 이제 뽀삐, 룰루 버리면 돼요. 자, 주문 투척자는 어, 순위 방어는 굉장히 좋은 덱 중에 하나지만 일 등이 조금 버겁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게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주문 투척자 상징이 있을 때나 아이템이 지팡이 연운이 많을 때나, 자, 그런 상황이 잡혔을 때 가는 게 좋습니다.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자동 방어체계 한번 확인해 주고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자, 에이피 쪽이기 때문에 두 번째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애니가 이성이 빨리 나왔을 때는 만약에 애니에 관련된 증강체가 나온다면 그냥 삼성을 찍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템이 이렇게 나왔다면 스태틱을 만든다? 아닙니다. 이온 충격기가 있기 때문에 스태틱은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도 사지하세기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애니를 오른쪽에 맞춰주면서 자, 침장까지 넣어주면 때릴 때 조금이라도 더 세게 때릴 수가 있다. 자, 이거 만약에 방금 침묵의 장막을 애니한테 안 넣어줬으면 두 번째 궁을 못 썼을 거고 이디를 더 줄 수 있는 걸 못 줬을 겁니다. 어, 일단 르블랑 조준보정. 자, 요즘 메타에서 르블랑 조준보정 굉장히 좋아요. 자, 근데 이거는 먹기 전에 탐색을 좀 해봐야 됩니다. 자, 르블랑 같은 경우는 블루나 쇼진이 필수기 때문에 자, 지금 아이템이 없는 시점에서 무작정 먹으면 안 됩니다. 자, 있어요. 자, 그러면 돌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선 소나 아니면 애니를 먹어야 되는데 불타는 영혼은 주문 투척자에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걸로 갈게요. 자, 소나가 빈집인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전력망을 먹었기 때문에 탈리아를 키우는 것보다는 차라리 소나를 키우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 자, 소나 빈집이니까 이럴 때는 소나 삼성을 노려주시면 돼요. 자, 왜냐면 전부 다 삼 코스트 영웅 증강체를 먹었으니까 삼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 빈집을 판단하고 선택을 한 거예요. 르블랑만 갖고 있고 다 버리고요. 자, 물론 아무리 전력망을 먹었다고 치더라도 소나 삼성이 나오기 전에 탈리아 이성이 나온다면 탈리아가 훨씬 좋습니다. 근데 이번에 삼성이 찍힐 확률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일단 소나한테 아이템을 주는 거예요. 자, 이건 이자가 끼이지만 소나를 잡아놓겠습니다. 자, 르블랑은 버리지 않을 거예요. 자, 평소 같으면 제가 르블랑을 그냥 버리고 이자를 본 다음에 나중에 찾았을 텐데, 자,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르블랑을 찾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견제도 할 겸 필요합니다. 자, 우리가 원래 탈리아템을 준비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탈리아템보다 소나 증강체를 먹었으니까 소나템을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소나는 이제 블루나 쇼진이 필수기 때문에 자, 일단 연운이나 비에프를 우선적으로 갖고 오는 걸로 할게요. 자, 에코가 남았다면 에코를 갖고 오는 것도 좋았습니다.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자, 일단 카이사 카밀은 버려주면서 이자를 챙겨주고, 자, 연승이지만 칠 레벨 찍고 넣을 유닛이 없습니다.
그냥 휘두를 뿐이죠.
자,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아이템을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자, 연운 같은 경우는 블루도 만들 수 있고 쇼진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곡궁 같은 경우에는 곡궁이 한 개 더 나왔을 때 고연포를 지금 조합에 활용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그냥 거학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쇼진을 먼저 만들었는데 갑자기 연운이 한 개 더 나온다, 그것도 되게 아쉬울 수가 있고, 곡궁이 또 나왔을 때는 진짜 처리가 아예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나 같은 경우에는 전력망을 먹었을 때 광선이 세 개 나가니까 일 점 오 배 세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삼성을 찍을 수 있으면 좋고, 못 찍으면 나중에 탈리아로 바꿀 수 있는 각도 보긴 봐야 됩니다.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자, 일단 이건 칠 레벨 찍고 넣을 수 있는 좋은 유닛이 나왔기 때문에 칠 레벨 찍고 자크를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한 이유는 탐색을 해봤을 때 오 등, 육 등, 칠 등이 굉장히 세 보였어요. 미포 이성을 제가 봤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미포 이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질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미포 이성이 있는 상태에서 자크가 안 들어가 있다면 굉장히 세게 맞을 겁니다. 자, 마지막에 두 마리 잡았죠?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칠 레벨 찍고 자크를 넣었습니다.
식은 중
당연히 연승했으면 좋았지만 연승이 끊어짐으로 인해서 한 오 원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오 원이랑 피 사랑 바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 원 손해라고 한 이유는 이 크림 라운드에서도 이 원 손해를 보는 거니까, 자, 총 삼 원, 이 원에서 오 원을 봤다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미스포춘 이성이 벌써 나와 있다는 거는 우리가 탈리아가 자연스럽게 나올 확률이 커졌다는 거예요. 오, 탈리아 나왔죠?
내가 처리하죠.
자, 그럼 이제 당장 육 주문이 완성이 되면서 유미까지 나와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기계 유망주를 빼주는 겁니다.
자, 그럼 주문 투척자 문장을 일단 유미한테 줘놓고 보석 건틀렛은 쏘나. 자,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탱템이 좀 충분한 상황이었다면 서풍도 그냥 만들어도 됐습니다. 우리가 탱템이 너무나 없기 때문에 서풍은 참을게요. 자, 이제부터는 천천히 팔 레벨 가면 끝입니다. 자, 소나 삼성을 보려고 했는데 여기가 소나를 많이 갖고 있네요. 자, 일단 마지막 증강체를 보시면 우리가 탱템이 없기 때문에 초월은 의미가 없고 보석 건틀렛도 있으니까 보석 연꽃이 필요가 없을 것 같지만 육주문 투척자이기 때문에 다른 유닛도 엄청나게 세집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보석 연꽃을 먹는 게 낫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일 등 할 수 있는 조건은 신드라랑 잔나를 빨리 찾는 거다. 그래서 구 레벨을 갈 수 있으면 좋은 거고, 가지 못한다면 피관리를 되게 잘할 수 있게 팔 레벨 찍고 탈리아랑 전부 다 이성을 찾아야 됩니다. 자, 탈리아 이성, 에코 이성 나오면 일단 순위 방어. 자, 거기서 이제 구 렙까지 갈 수 있으면 일 등도 노릴 수가 있다. 자, 저희가 소나 삼성이 플랜에 있었지만 자, 이즈리얼 reroll deck에서 소나를 찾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그냥 탈리아 이성 나오면 넘겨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배치는 제가 탈리아를 대각선으로 배치하는 게 좋다 보니까 바꿔준 건데 그대로 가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약간 배치를 할 때 소나 같은 경우에는 광선이 나가는 거다 보니까 가운데 쪽으로 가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물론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중후반 단계부터는 세주아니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조금 아쉬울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지금 아이템은 조끼를 하나 선택하거나 아니면은 드로차문을 먹거나 다 둘 중 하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치유 감소 효과가 하나 필요하다고 판단이 돼서 조끼를 먼저 가지고 왔고요. 자, 거기다 이제 알리스타 이성도 잠깐 쓸 수 있습니다. 자, 에코. 자, 이렇게 세게 맞을 때는 팔 레벨 때 그냥 확실하게 하고 가는 게 좋아요. 자, 알리스타 템을 지금 갈아줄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쓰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알레리 꼴레리 너 찾다. <laughs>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신드라. 자, 일단 굉장히 애매하게 페어들만 잡혔습니다. 자, 태블망보다는 그냥 가고일을 먼저 줄게요. 자, 우리가 지금 딜러 자체가 굉장히 셉니다. 굳이 치유 감소 효과보다는 한 방에 터트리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앞라인이 더 버텨주는 게 중요하다고 갑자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일단 신드라는 반드시 잡아야 되고요. 이러면 차라리 유미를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구 렙을 갈 수 있다면 모든 게 해결이 되지만 지금 구 렙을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차라리 신드라를 넣고 유미를 빼주면서 별수호자가 지금 네 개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단 잠깐 에코를 버리고요. 주문 투척자 문장을 피들스틱한테 줘보겠습니다. 자, 신드라가 나왔을 때는 구 레벨을 억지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 신드라가 다 땡겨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팔 레벨 때 상점을 다 채워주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피들스틱 배치에 대해서 굉장히 질문이 많은데 막 모렐로가 들어가 있거나 탱커 라인이 좀 부족할 때는 앞에 있는 게 낫습니다. 지금은 탱이 살짝 부족합니다.
철저한 준비는 기본이죠.
자, 이거 르블랑 이성도 붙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크림 라운드에서는 우르곳 한번 활용해주는 거, 이것도 깨알 팁입니다. 자, 일단 쇼진 한 개 나왔고요. 자, 일단 쇼진은 확정이고 이제 벨트랑 지팡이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조합템을 먹어야 됩니다. 자, 이건 워모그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모렐로? 아, 모렐로로 가겠습니다. 자, 피들스틱가 어차피 앞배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렐로가 좋을 것 같고, 자, 나중에 창고가 꽉 차게 된다면, 자, 그때는 소나한테 들어가 있는 쇼진을 신드라한테 넘겨주는 것도 좋아요. 자, 이번에 에코 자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에코를 버리고 알리스타를 그대로 쓰는 형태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아까보다 훨씬 단단해졌죠, 조합이. 탱이 좀 딸리면서 위태위태했었는데, 자, 피들스틱이 공포도 넣어주고 탱 역할도 해주고 있고요. 자, 알리스타 삼성 같은 경우는 볼 필요가 없긴 합니다. 아니면 여기서 알리스타를 이성을 붙인 다음에 가고일이라는 아이템을 피들한테 넘겨주는 것도 좋아요. 자, 이거 알리 붙이고 가고일을 그냥 피들한테 넘겨주겠습니다. 자, 일단 가고일 빠지니까 한 번에 터지긴 했습니다. 자, 가고일 들어간 것 때문에 피들스틱이 궁을 두 번을 썼고요. 잔나. 자, 잔나 나왔으면 이제 르블랑을 버려주고요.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자, 보통 쉴드로 나왔을 때는 쓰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 자, 이게 주문 투척자를 갈 때는 잔나가 굉장히 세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잔나의 최대 단점, 이게 우르곳 피들스틱한테 너무나 약합니다. 자, 일단 피들스틱 궁은 잘 들어갔고요. 자, 신드라 같은 경우에도 우르곳 땡겨갔을 때 궁을 많이 맞추기 위해서 약간 상대방 딜러들 많은 곳으로 신드라를 가지고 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이템 하나 뜯어온 거죠. 자, 일단 우리가 마스코트를 쓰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상장 하나 갖고 와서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마스코트 문장이 없었다면 구원을 선택했을 것 같아요. 자, 이건 애니한테 넣어놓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르곳이 뜯어온 아이템은 바로바로 이렇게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드라가 나왔을 때 제가 구 레벨을 억지로 갈 필요가 없다고 했지만 지금은 또 여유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구 레벨 충분히 각을 볼 수가 있어요. 자, 피들스틱은 잔나 버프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걸 지네요. 자, 방금 제가 르블랑을 또 판 이유는 르블랑 삼성을 보고 있는 곳이 제가 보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못 보내가지고 르블랑 삼성 찍힐 것 같아요.
자, 르블랑을 팔았으면 안 됐어요. 자, 일단 이즈를 또 만났습니다. 자, 아까는 배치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유리했었지만, 자, 이번엔 배치가 뭉쳐있기 때문에 되게 불리한 상태예요. 자, 나중에 여기가 살아남는다면 그때는 잔나를 쓰지 않거나 혹은 잔나를 탱커 라인한테만 붙여놓는 그런 느낌으로 배치해주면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초중반, 이제 중후반 단계까지는 칠 레벨, 팔 레벨이 좀 많다 보니까 소나의 광선이 효율이 굉장히 좋았었지만 이제 슬슬 힘이 빠질 것 같아요.
우쭈쭈쭈쭈쭈. 가서 맘마 좀 더 먹고 올래?
구 레벨을 갔을 때는 마리수가 많아지니까 광선이 하나 추가돼봤자 그렇게 크게 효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건 어차피 먹을 템이 없습니다. 자, 지크의 전령 한 개 더 먹을게요. 그러면 그냥 구 레벨을 바로 찍어주고요. 자, 잔나이성.
확률 백 퍼센트가
자, 창고에 오 원짜리들은 채워주는데 아펠리오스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소나를 갈아주면서, 자, 일단 피들스틱 이성 붙었으니까 붙여주고요. 자, 우르곳 한 마리 넣어주고, 자, 쇼진 거학 복원을 전부 다 탈리아한테 넘겨줄게요. 자, 물론 여기서 신드라가 이성이었다면 쇼진 정도는 신드라를 줄만 했습니다. 자, 창고도 별로 좋지가 않고 신드라도 일성입니다. 자, 이제 육주문 피드 이성이에요. 자, 양념 다 쳐놨죠? 자, 이 남은 것들을 전부 다 소나가 정리하거나 탈리아가 정리하거나. 제발. 어, 이걸 지네, 지네요. 자, 방금도 서풍에 뜨고 신드라가 잘 못 땡겨왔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고, 자, 충분히 배치를 이길 수 있어요. 자, 소나가 이성이 붙었으면 좋았겠지만, 자, 소나가 이성이 붙지 않았기 때문에 땡겨가는 건 우르곳이 좋기 때문에 소나는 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것도 배치가 완벽하진 않습니다. 자, 우르곳이 왼쪽에 있으면서 신드라가 땡겨가는 위치조차도 왼쪽이에요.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야, 이걸 졌네요 또.
포효 소리.
피 일 남았습니다. 자, 원래 같으면 무조건 이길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도 이즈는 지금 다른 사람이 보내줬어요. 자, 오코들만 좀 가지고 있도록 하고요. 자, 여기도 지금 오코 이상이 굉장히 많으면서 엄청나게 셉니다. 자, 서풍이 있기 때문에 제가 왼쪽으로 가는 척하다가 다시 가운데로 왔습니다. 자, 잔나 버프를 받지는 못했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일단 우르곳 잘 맞췄고요. 잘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배치 같은 심리적인 요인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오늘은 무엇보다 중요한 게 초반 각입니다. 그러니까 주문 같은 경우는 후반에 오코 이성들로 승부를 봐야 하는데, 그러니까 중반에 센 덱이라서 초반에 주문 상징이 있거나 애니가 빨리 나오거나 이런 경우에 가서 안정적으로 구렙각이나 팔렙 신드라 창고 채우는 각을 보는 게 이상적인 방법이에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